그래가지고 뭐 어떻게 했어, 할머니하고? 책을 읽었어요? 아, 책을 읽었어. 할머니하고 맘마도. 오. 아, 그랬구나, 우리 애기. 어, 맘마를 두 번, 세 번 먹었어. 아, 그랬어. 응. 잠도 잘 잤어? 응? 응? 잠 잘 잤어? 응? 응. 오, 응. 오. <laughs> 잠을 잘 잤어요? 우리 응아 했어? 응아 안 했어? 아, 응아 안 했어? 응아 안 해서 어떡해? 응? 응? 응아를 해야 되는데. 응아를 아주 많이 해야 되는데. 이틀 전에 엄청 많이 응아를 했지? 맞지?
어, 어제 아니야?
아, 그런가?
어.
어, 어제. 그래서 오늘 응아 안 한 거야? 아, 아이고, 입에 왜 자꾸 나와요, 이제. 우리 재인이 손톱도 깎아줘야 되는데. 엄마가 손톱 깎아줄까? 어, 아, 이제 안기고 싶어. 안아줄까? 그래, 그래. 안아줄까요? 안아줄까요? 어, 어. 안기고 싶어요. 안아줄까요? 어, 혀를 막 이렇게 돌린다. 아, 아, 아. 엄마 입안에 어떻게 움직여? 아, 아, 에. <laughs> 어, 혀를 막 요래요래 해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혀를 봤지?
어.
혀를 막, 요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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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.
아이고, 아이고.
아, 근데 이렇게 빨기 하는 거를 저지하면은 아기가 좌절감을 겪는데. 그래서 적당히 해줘야 된대.
그렇구나.